치안의 갑작스러운 공격을 단번에 제압하는 호신술.
이거를 이렇게 잡아서 충분하게 힘을 준 상태에서 네 번만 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내가 꺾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체중만.
아, 수 안 끼워.
그냥 내 체중을 이용해서 이게 축대라고 생각을 하고 축이라 생각을 하고 이 축에다 힘을 완전히 다 실어주면 되는 거예요.
공격하는 사람의 팔에 자신의 체중을 실어 그대로 눌러주면 간단하게 제압 가능.
전신운동 사실 그 운동을 워낙 하던 사람들도 시간을 쫓기거나 운동을 못할 경우에 오히려 짧은 시간 내에 전신운동을 통해서 전체 몸의 밸런스를 잡아주는 경우도 꽤 많다고 들었습니다. 오늘의 전신운동 절대 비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Perfect body를 위한 아놀드 홍의 절대 비법 하나. Tubing band 100배 활용편.
자, 이게 tubing band라는 운동기구인데 예전에는 재활용으로 사용했어요.
네.
그래서 병원에서 근육을 다치거나 뼈가 부러지신 분들이 이제 기부스를 풀고 나서 처음에 치료할 때 내 몸으로 하기에는 너무 운동량이 약하고 기구를 쓰기에는 너무 강하기 때문에 가벼운 고무줄을 사용해서 운동을 하는데, 지금은 이제 휘트니스로 전향돼서 이렇게 강도 있는, 그리고 색깔에 따라서 좀 강도가 다르니까 본인에 맞는 무게를 선택하셔야 되고요.
재활. 무겁고. 네. 네.
자, 그래서 tubing band 스쿼트 동작부터 먼저 할 건데 기억나시죠? 스쿼트 다리 운동.
웨이트 기본 동작을 tubing band로 응용할 수 있다.
이 tubing band를 사용해서 어깨에 교차시키는 거예요.
오.
그래서 앉았다가 일어나면 이 고무 강도에 맞게 힘이 실리는 거죠.
우와.
그렇죠?
우와.
그리고 나서 바로 등 운동을 할 텐데 이때는 강도가 탄성을 줄이기 위해서 손으로 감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오케이. 그래서 너무 약하면 운동이 안 되기 때문에 저항을 느끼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이 tubing band의 강도가 있어야 돼요. 탄성이. 그리고 나서 바로 삼두 운동을 할 때는 한 칸 풀어서
오우. 삼두에 돌이 움직이는 게 보인다.
전신의 균형 감각을 기르고 근력 조절 운동이 가능한 tubing band.
그러면 저 도전자 중에 누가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까?
가벼워 보이는데요?
저기. 야, 눈이 이제 이글이글거려.
예, 제가 해볼게요.
자세 중요하니까 자세 신경 쓰시고 배웠던 운동 동작을 반복하는 거니까 네, 앞쪽으로 하세요.
팔을 이렇게.
이렇게.
나도 봐.
저기요, 저기요. 이렇게
그 다음에.
한 다음에요.
엉덩이 뒤로 더 빼고요. 오케이.
하.
엉덩이 뒤로 빼고.
하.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자, 집중하세요.
그죠? 두 바퀴 돌려주시고.
예.
팔이 아프지?
<laughs> 손가락이 안 남았어.
손을 통증이 보이도록 이렇게 바깥쪽.
예?
그렇지.
호흡, 호흡.
90도로 만들어 팔에 가봐.
아, 지금 어때요, 경준 씨?
예?
해보니까 어때요?
아, 왜 저한테 이 고무줄이 너무 버거워요. 예.
보기 별거 아니었는 줄 알았는데.
예. 탄성이 너무 세가지고 자세가 안 나오네요.
네. 이분도 사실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제가 좀 어깨가 넓어졌기 때문에
아, 예.
들어서 자, 이렇게 해서
<laughs> 야.
이게
아니요.
새로 개발한 운동입니까?
아니, 좀만 좁힐게요. 좀만 좁힐게요. 좀 키를 낮춰서 이렇게. 좀 키를 낮춰서 이렇게. 자, 여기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작하면 되지. 자, 하나.
다리 벌리면 안 되잖아.
엉덩이
그렇죠, 엉덩이.
자, 이런 식으로 세 개만 하면 됩니다.
<laughs>
자, 아니, 괜찮아요. 세 개만 되잖아. 예.
자, 무릎을. 오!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어우, 좋아.
자, 등에 명암이 꽂히는 그날까지. 자, 열심히.
오, 좋아요. 다음.
자, 마지막 3두.
오!
셋.
오. 다섯 개.
넷. 이것도 다섯 개만 하시면 됩니다. 아,
근데요. 아, 저는 진짜 잼다가 운동 되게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많이 좋아졌죠?
네, 왜냐면 자세가 정확해요. 거의 팔 운동, 어깨.
어때요? 지금 해보니까.
이거 오늘 당장 사겠습니다, 제가.
어? 진짜로?
진짜로.
왜?
집에서 저녁에 제가 헬스장만 가면 좀 부족해요. 집에서 뭘 더 하고 싶거든요, 요즘에는. 운동이?
어.
얼마예요?
저기요.
아, 그래요? 아니, 얼마가? 좋은 중독이죠. 운동 중독이 좀 생겼어요. 그래서 하루라도 운동을 안 하면 불안해요. 제가 이렇게까지 변할지는 몰랐거든요. 만약에 더 강한 혹독한 트레이닝을 몇 주간 더 받아야 된다. 그럼 저는 그쪽을 선택할 것 같아요.
자, 우리 에이스.
스쿼트 할 때, 그렇죠. 자, 어깨를 껴서 이때 팔의 힘도 들어가야 돼요. 그래, 팔 운동이 되는 거고요. 자, 앉았을 때 허벅지와 엉덩이, 허리 기립근까지 일어서고 후. 힙이 뒤로 빠지는 느낌을 주고. 팔은 계속 버티고 있기 때문에 팔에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어깨에도 힘이 들어가 있고요. 예, 그리고
웨이트 교본에 실릴 정도로 모범적인 자세.
내릴 때 마셔주시고 상체는 고정시켜야 돼요. 예, 이때도 마찬가지로 상체 중심이 고정된 상태에서 팔의 뒷부분 3도만 쭉 밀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tubing band를 이용한 슈퍼맨 동작.
상체를 바닥에서 띄워주시고 내릴 때 천천히 내렸다 다시 tubing band를 당기면서 하면 되겠습니다. 후, 다시 내리고 넷.
등 근육 강화뿐만 아니라 어깨 근육 강화에도 효과적인 tubing band를 이용한 슈퍼맨 동작.
하나, 쭉 당기세요. 그렇죠. 또 내려갈 때 천천히 호흡 마시고
자기가 운동 그 효과를 자기가 조절할 수 있으니까.
네, 강도를
좋은 것 같아요.
논스톱으로 끝내는 덤벨 전신 회전 운동.
저쪽을 보시고요. 거리는 30cm 정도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 덤벨을 가지고 밑으로 허리를 숙여서 주면 마르코도 똑같은 동작으로 덤벨을 받는 겁니다. 예, 그리고 올리신 다음에 거기서 내려서 저한테 이쪽으로 주십시오. 턴으로. 예, 그러면 저는 팔을 받아서 다시 마르코한테 주고요. 그리고 마르코가 위쪽으로 주십시오. 이쪽으로. 예, 그렇게 해서 다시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밑에서부터 회전을 해서 한 번씩 받아보세요.
둘이 함께 운동함으로써 근육의 활동량을 최대한으로 늘리고 몸을 비트는 동작을 하며 허리와 골반의 유연성을 기른다. 절대 비법의 하이라이트, 짐볼 푸시업.
제가 이 운동을 마지막에 선택한 게요. 굉장히 동작 자체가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 출연자들이 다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다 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 운동을 절대비법 마지막 운동으로 선택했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무릎이 짐 볼 가운데 갈 때까지 갈 겁니다. 하나, 둘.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복부와 허리를 사용해서 볼을 몸쪽으로 당길 겁니다. 허벅지를 들어 올려서. 자, 오케이. 그 다음에 힙과 기립근을 사용해서 오른발 들고 다시 왼발 들고. 이게 하나입니다.
난이도 최상, 전신 운동의 하이라이트, 균형 감각과 전신 근육을 키워주는 짐볼 푸시업. 아놀드 홍의 웨이트 절대 비법 전신 근육 운동 총정리.
Tubing band로 첫 번째 하는 스쿼트 동작은 절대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서는 안 되고요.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면 안 되겠고요. 그리고 힙을 뒤로 뺐다가 일어서는 동작으로 하시면 되고요.
무릎이 발끝을 벗어나지 않게 주의. 힙을 빼는 느낌으로 앉았다 일어서야 한다.
허리와 엉덩이의 각을 90도를 한 상태에서 중요한 건 손목에 힘을 주지 마시고 팔꿈치를 접어서 등에 자극이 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관건이고요.
다리를 굽히지 않은 채로 허리를 90도로 곧게 굽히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세 번째 쉬지 않고 하는 덤벨 kickback 동작은 팔의 각을 90도로 해서 옆구리에 딱 붙여주세요. 그 상태에서 손바닥이 보이도록 끝까지 펴주셔야 돼요. 내려오기 싫다는 느낌으로 필 때랑 팔을 오므릴 때 속도를 일정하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팔꿈치를 흔들리지 않게 고정한 상태에서 팔 근육만을 이용해야 한다.
먼저 밑에서부터 다리 사이로 덤벨을 먼저 주고 덤벨을 받은 다음에 몸의 중앙에서 몸을 트위스트 할 때 이때 발이 따라 움직이시면 절대 안 돼요. 내가 온몸의 전신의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면서 정확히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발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팔을 곧게 뻗는 것이 포인트.
짐 ball knee 푸시업이라는 운동인데요. 가운데 무릎이 걸쳤을 때 푸시업 자세를 하시고요. 푸시업이 끝나면 무릎을 잡아당겨서 발끝을 세우고 복부에 힘을 준 다음에 다시 펴주시고요. 엉덩이와 기립근에 힘을 줘서 최대한 들어 올리시고 그리고 제자리에 돌아오시면 되는데요.
빨리 하려는 급한 마음은 금물. 균형을 잘 잡고 전신을 긴장시켜라.